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네, 오늘도요. 포인트 하나만 딱 잡아가자고요. 뒤를 봐 라고 할 때 빈칸 your back. 자, 1번, 2번, 3번 모두 보다는 뜻이죠. 정답은 Q&A 내용 볼게요. 양혜영님께서 watch와 see는 구분이 되는데 look은 어떤 때 사용하는 건가요? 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이미 뭐 정답은 나와 있지만 여러분 한번 다시 보세요. 자, 상담 내용이었고요. 비슷한 뜻의 단어들의 핵심 차이점을 구분하는 거, 비교하는 거. 세 문제 통해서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시죠. 믿고 출발. 뒤를 보고 조심해, 뒤를 봐 라는 뜻은 뒤를 조심해. 영어로 맞습니다. 무엇인가 조심해 라고 할 때 주의를 끌 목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조심해라 라고 할 때는 바로 watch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 예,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예전에 비슷한 것들 정리했지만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see는 그냥 눈에 들어와서 보는 거예요. 일부러 보려는 의도도 없고 시간을 들여서 오랫동안 보는 거, 이것도 일부러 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시간이 길어지건 짧아지건 상관없이 눈에 들어와서 보는 게 see예요. 근데 지켜보다는요, watch는요, 이것도 watch 이렇게 하지 마시고 watch 길게 watch, 이거는 의도를 가지고 보는 거예요. 이때는 look하고 똑같습니다. 의도를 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긴 시간 의도를 가지고 지켜보다 란 뜻이 바로 watch고요. 짧은 시간 툭 이렇게 보는 거 의도를 가지고 그게 바로 look이 되겠습니다. 요거를 적용해 보면 정답은 바로 이거죠. Watch your back. Watch your back. 그래서 이게 조심해, 뒤를 봐 라는 뜻도 되고 뒤를 조심해 라는 얘기죠. Watch your step. 그러면 발걸음을 조심해 라는 얘기죠. 행보를 조심하라. 그다음에 watch your weight. 몸무게를 조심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추정해 보세요. 이런 게 생각하는 힘입니다. 아니, 몸무게를 조심해? 라는 얘기는 몸무게가 부는 것을, 뭐랄까요? 체중 관리해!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거꾸로도 많이 써요. I need to watch my weight. 내 몸무게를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는 나 체중 관리해야 돼. I need to watch my weight. 똑같아요. Watch your weight. 체중 관리해. 몸무게 조심해. 란 뜻. 자, 2번. 아름다운 노을을 봐. 라고 할 때 정답은 뒤에 at the beautiful sunset.
정답은 look이죠. 자, 앞에서 배웠던 거 정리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오랫동안 봐, 계속 지켜봐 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지만 잠깐 안 보고 있는 것을 의도를 가지고 봐 라고 해서 바로 look이 맞고요. 쌤, 2번도 되지 않아요? 그런데 포인트는 뭐냐면 이것 때문에 안 돼요. 뒤에 at이 나오는 거는 look은 at 이렇게 쓰이지만 watch나 see는 at이 쓰일 수가 없어요. Watch at, see at 틀립니다. 그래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 자, 그래서 look at 의도를 가지고 잠깐 보는 거예요. 아름다운 노을을 봐. Look at the beautiful sunset. Look at the beautiful sunset. 이런 식으로. 아니면 look at the beautiful sunrise. 아침, 예, sunrise라고 쓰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look at the beautiful, 예, look at the beautiful sunrise. 똑같이 쓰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look at이더라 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마지막입니다. 이거 보셨죠? Look at the beautiful sunset. 여기서 그거 보여? 너 보이니? 라고 할 때 그렇죠. Can you see it from here? 그래서 눈에 들어와 란 뜻이기 때문에 얘가 정답인 거예요. 자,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게요. Can you see it from here? 여기서부터 그게 보여? 그러니까 눈에 들어오니? 라는 얘기고요. Look은 뒤에 at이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Can you look at it? 이렇게는 한번 볼 수 있겠어? 이런 거는 되지만 여기 at 자체가 없으니까 얘는 틀린 거예요, 완전. 그 다음에는 Can you watch it? 여기까지만 있으면 사실 괜찮아요. 이거 좀 오랫동안 지켜봐 줄래요? 뭐 가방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런데 Can you watch it from here? 여기서 이렇게 감시할 수 있겠어? 뭐 이런 뜻으로는 가능하지만 예, 여기서는 보통은 이거는 watch it from here, 여기서 보여? 이런 뜻으로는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너스에서 한번 요거 확인해 보세요. Watch 요거 나오는 거 그러면 완전 watch는 다 틀립니까? 아니에요. 내 개 좀 봐줄래요? 라고 할 때는 can you? 그렇죠. 의도를 가지고 긴 시간 보는 거죠. 그래서 can you see 아니고요. Can you, 그렇죠. Look, 이때는 쓰려면 at을 써야 되겠죠. 만약에 can you look at my dog? 그럼 내 개 좀 살짝 봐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laughs> 웃기죠? 예, 그러니까 at이 쓰였다 하더라도 3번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ee my dog for me, 나를 위해서 개를 좀 이렇게 <laughs> 눈에 들어오게 봐, 이거 이상한. 지켜봐 달란 우리말로 내 개 좀 봐줄래요? 이거는 지켜봐 달란 얘기죠. 예, 그래서 바로 얘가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켜봐 줄래요? 이렇게 하면 확실하게 똑같죠. 그래서 정답은 1번. 요것과 연결시켜서 Can you watch my dog for me? 이렇게 watch 쓴다는 거랑 Can you see it from here? 여기에서 그거 보여? 라고 할 때 얘가 맞는 거죠. 그래서 see는 눈에 들어오는 거, 볼 수 있는 능력을 이야기하더라. 끝! 자, 오늘은요. 포인트가 watch. 의도를 가지고 일정한 긴 시간을 보다 라고 할 때 watch고요. 이건 그냥 눈에 들어오는 거고요. 예, 의도도 별로 없어요. 예, 그리고 look은 의도는 있는데 look과 watch는 똑같은 구조로 바로 의도가 있죠. 하지만 얘는 look은 짧은 시간, 얘는 긴 시간 지켜본다. 그래서 이렇게 의도와 시간, 보는 시간의 길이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네, see는 그냥 눈에 들어오는 거라서 짧게 보든 길게 보든 상관이 없어요. 예, 됐죠? 자, 그래서 둘 다 되고요. 길게 보든 짧게 보든 see는. 전문가가 만든 유용한 영어지도 뭐라고요? 이근철 TV. 뒤를 봐 라고 할 때 여러분 조심해, 이거 조심 이런 뜻으로 많이 쓴다 그랬죠. 그래서 이때는 watch your back, watch your back, watch your back. 됐죠 여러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 추천, 좋아요, 구독 다 감사드립니다. Okay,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